안녕하세요. 오늘도 저는 아침 출근길 교통체증을 뚫고 국회로 출근 완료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한국발명진흥회 기획조정실에서 국회 언론 홍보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육 년차 박승민 계장이라고 합니다. 국회에서는 기관 국회 협력관을 대상으로 이렇게 출입증을 발급해 주는데요. 뒤에 보시면은 저의 소속이 이렇게 적혀 있게 됩니다. 이제 저는 의원회관으로 이동해서 회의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다른 의원실 방문 때문에 회의 합류가 늦었는데요. 지금 아마 저랑 같이 국회 업무를 하고 계시는 윤용일 과장님께서 비서관님과 회의를 진행하고 계실 거예요. 안녕하십니까.
어, 오셨어요? 어, 안녕하세요.
네, 먼저 저랑 같이 국회 업무 담당하시고 계시는 윤용일 과장님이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제가 국회에서 가장 의지하고 존경하는 장호경 비서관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발명진흥회 기관에 좀 한마디 좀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국정감사가 지난주에 끝이 났는데 국회 국정감사 기간 동안에는 산하 기관들에게 굉장히 많은 자료를 요구를 합니다. 한국발명진흥회는 수많은 자료를 정해진 기한 내에 충실한 답변으로 제출을 해주셨어요. 이게 다 국회 담당자들의 노고가 아닐까 싶습니다. 한국발명진흥회 국회 담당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화이팅입니다.
저도 이제 회의에 참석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모두 이따 뵙겠습니다. 함께 가실까요? 어, 저기 멀리 저랑 같이 국회 업무 해주시는 특허청 담당자이신 한동수 주무관님 보이네요. 잠깐 인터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무관님, 안녕하세요.
어, 어쩌세요?
어디 가고 계십니까?
아, 지금 의원회관에 일이 있어가지고.
아, 그러시군요.
예.
아, 저희 지금 유튜브 촬영인데.
아, 아, 우리 계장님 이하 요번에 종감 국감 받느라고 너무 고생하셨고, 다른 기관보다도 진흥회가 또 많이 도와주셔갖고, 저희로서는 되게 만족스럽게 잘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여튼 고맙습니다. 앞으로도 많이 좀 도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주무관님. 네, 들어가십시오.
네.
이제 국회에서의 모든 일정을 마치고 사무실로 복귀하고 있습니다. 아침에는 추웠던 날씨가 어느덧 화창하게 개었네요. 한강에 가서 와이프랑 시간을 보내고 싶은데 사무실로 복귀하고 있는 현실이 안타까울 뿐입니다.
켜졌나요?
네.
주기적으로 들어가야 할 것 같아. 지난해는 어제도 키진사 촬영하고 오늘은 내 브이로그에 같이 나와주고.
아,
근데 형광펜을 보가면서 공부를 해왔더라고. 깜짝 놀랐어.
네, 그렇게 해도 역시 카메라 앞이어서 그렇게 안 나오더라고요.
내가 업무가 국회랑 언론 홍보다 보니까 사람들한테 요청할 일도 많고 내가 되게 이미지가 안 좋을 것 같은데 회사에서 어때?
네. 네. 음.
아유, 승민 어마어마하지. 아예 잘 챙기잖아요. 후배들 잘 챙기고.
솔직히 후배들 입장에서 먼저 이렇게 연락 주시는 분이 많이 없을 정도로 네, 너무 친절하게 잘 대해주시고
아유, 그렇게 생각해주면 고맙지. 근데 나는 옛날부터 있을 때도 손도 못댔어. 바쁘더라고. 그때 그때대로 바쁘고. 내 문제인 것 같아. 다
일을 너무 열심히 해.
오히려 일을 못하니까 시간이 오래 걸리는 걸 수도 있어, 한편으로는.
자학하지 마. 스스로를 낮추는 언행하지 마십시오.
그러게. 그런 언행이 몸에 배있기 때문에 국회 담당자로 적임인 걸 수도 있어.
음.
한편으로는. 그게 꼭 단점만이라고 나는 생각은 안 하는데, 근데 그게 자존감 낮아지는 거랑, 그치.
아유, 그럼요. 단점은 아닌데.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으면은 곤란하니까.
맞아.
뭐든 적당히 하는.
그게 요즘 내 가장 큰 고민이거든, 사실.
음.
이제 점심 이후에는 홍보 담당자로서 제 모습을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하루에도 몇 번씩 포털에 저희 회사 이름을 검색해 보고는 하는데요. 최신 순으로 뉴스를 모니터링하면서 기관에 관련한 어떤 보도자료들이 나가고 있는지 항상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오후에 지식재산 거래소에서 기술 이전 계약 체결식 관련 보도자료에 대한 검토와 배포 요청이 왔는데요. 자료 검토 후 배포를 진행해서 보시는 화면과 같이 성공적으로 기사 보도를 완료하였습니다. 우선 지금 보고 계시는 기발한 발명소 채널 유튜브 채널하고 저희 한국발명진흥회 공식 페이스북, 발명특허 웹진이 있습니다. 기관 관련 소식이나 아이피 이슈, 발명과 관련된 재미있고 흥미로운 이야기들을 많이 다루고 있으니까 많은 구독 부탁드립니다. 국정감사 수감 시에 국회에 제출하는 자료입니다. 업무 현황, 위원회 공통 요구자료, 위원 요구자료 이렇게 세 가지를 일컬어서 삼 종 세트라고 흔히 부르곤 하는데요. 위원 요구자료 같은 경우는 거의 사백 페이지에 가까운 분량이어서 거의 한 일주일 사이에 이렇게 책으로 제본까지 완료해야 하기 때문에 담당자분들이 협조를 잘 해주셔야지 가능한 작업인데 잘 협조해 주시고 자료를 제출해 주셔서 무난하게 마무리 지을 수 있었습니다.
국회 요구자료의 경우 의정자료 전자유통 시스템을 통해서 수신이 되는데요. 지금은 미답변 요구 항목이 한 건도 없어서 보이지 않는 상황입니다. 저희가 답변 처리한 자료들의 항목들이 이렇게 답변 완료 요구 항목에 보여지게 되고요. 이렇게 요구서를 수신하게 되면 저희 메신저를 통해서 각 요구 항목에 따른 담당자에게 이 요구서를 발송하여서 답변을 취합하여 검토한 다음에 보고 후 제출하게 됩니다. 다 드렸습니다. 네. 지금 브이로그 촬영하고 있는데 인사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누구보다 화목한 저희 기획 파트입니다. 인사 파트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실장님, 저희 KIPA의 회사 생활 첫 브이로그 촬영인데 한 말씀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브이로그 촬영 중인가요? 네. 안녕하세요. 기획실장입니다. 어, 우리 박승민 계장 국감 치르느냐고 너무너무 고생 많았고 완벽하다 할 정도로 너무 생활을 잘하고 있어서 제가 뭐 따로 칭찬밖에 해줄 말이 없네요. 제가 고생 너무너무 많았고 앞으로도 열심히 잘 생활해 봅시다. 알죠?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오메가를 오른손에 차.
이렇게 고생들 많이 했고 일단 잘 마무리 됐으니까 박 계장.
어, 일단은 저희 회사가 공공기관이다 보니까 어, 저, 흔히들 얘기하시는 정년이 보장된다는 강남 역삼 테헤란로에 위치하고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특허 출원 경험이 있었는데요. 그 경험을 살려가지고 진흥회에 입사 지원을 한 것이 좋게 작용을 하여가지고 입사에 성공하게 되었습니다. 조금만 어, 생각을 바꿔서 자기 본인의 사소한 경험을 되돌아보시면은 분명히 그 기관에 맞게 타겟팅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들을 잘 살려가지고 취업 준비에 도전하시면 분명히 좋은 결과 있으실 거라고 믿습니다. 일단은 어, 기관에서 핵심적인 업무를 하고 있다라는 것이 어, 본인에게 사명감으로 작용할 수 있다라는 것이 장점이고요. 어, 제가 담당하고 있는 국회 언론 홍보 업무 같은 경우는 기관의 입이라고 할 수 있는 업무이기 때문에 조금의 중압감이 그런 제 업무 스트레스로 작용하고 있는 경우도 있는데요. 그래도 사명감이 그 스트레스보다 더 크기 때문에 항상 즐겁게 업무에 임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대학원 그 법학 석사 수료인 상태로 입사를 했는데 아직 지금 거의 수료 오 년이 지나가고 있는 지금에도 아직 논문을 쓰지 못해가지고 빠른 시일 내에 논문을 집필하고 석사 수, 석사 학위를 받고 박사 과정까지 진학해가지고 조금 더 그 업무나 제 개인적인 그런 커리어에 있어서도 좀 도움이 되게끔 잘 발전시키고 싶습니다. 드디어 기다리던 퇴근 시간입니다. 저는 오늘 바로 집으로 가지 않고 제 취미생활인 노래를 배우기 위해서 보컬 트레이닝 스튜디오에 도착했습니다. 지금부터 노래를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색하지만 시작해 볼게요. 일단은 저희 목 푸는 것부터 한번 해볼까요?
네.
자,
꾸꾸꾸꾸꾸꾸꾸꾸꾸꾸
네, 둘,
꾸꾸꾸꾸꾸꾸꾸꾸꾸 언젠가 그대에게 준 눈부신 꽃다발 작은 입맞춤을 할 수 있다면.
Good. 오케이, 좋다. 긴장 풀렸다. And. 하세요.